예. <clears throat> 우리 한 달에 한 번씩 Remnant 예배 드릴 때마다 어, Remnant를 위해서 기도를 마음에 담고 어, 또 우리 Remnant, 우리 교회 Remnant들이 좀 함께 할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이 되기를 어, 바랍니다. 오늘 우리 사회 기도를 너무 잘했습니다. 예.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예. 자, 우리 <clears throat> 이번 주에 어, 하나님이 영혼을 예비하시고 어, 지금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이걸 확인해야 됩니다. 어, 제일 오해하는 게 뭐냐? 아, 전도에 대한 오해입니다. 그러면은 어, 절대 예, 기도응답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전도를 오해하면요, 다 오해한 거거든요. 전도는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이에요. 영혼 구원이니까. 그래서 전도를 사람들은 미련하게 보지만은 하나님 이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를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다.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은 모든 계획을 다 갖고 계십니다. 전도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하는 게 아니고 생각만 해도 돼요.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우리는 세계복음화할 사람인데 그렇죠? 빨리 과거에서 빠져나오고 과거를 복음화해야 됩니다. 또 오늘을 복음화해야 됩니다. 미래를 복음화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 과거 지나갔잖아요. 근데 끝난 게 아니에요. 그 삼, 사 대, 말이 삼, 사 대지 영혼의 예, 그 운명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반복돼요. 해결된 게 아니에요. 예, 또 옵니다. 그래서 과거를 복음화해야 돼요. 과거를 복음화하는 방법이 뭐냐? 예, 예, 그리스도가 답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인 문제라는 사실을 깨닫기만 해도 된다, 이 말이에요. 아, 이게 나와 우리 집안의 영적 문제구나. 그렇게 깨닫기만 해도 돼요. 예. 깨닫기만 해도 되는데 깨달으면요, 이 그리스도가 답이 된다.
그래서 오늘을 여러분이 완전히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으로 만들어요. 그리고 미래는 뭡니까? 우리를 삼백 퍼센트 하나님 다 준비하고 계십니다. 기도 삼백 퍼센트, 업의 삼백 퍼센트, 전도 선교 삼백 퍼센트. 그렇죠? 어렵지도 않고 복잡한 말도 아니에요. 어, 제가 우리 오늘 청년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성경에 있는 청년들하고 지금 현재 청년들하고 우리 교회 속의 청년들하고 뭐가 틀릴까요? 예. 요셉은 삼십 세 때, 그러니까 청년 아닙니까? 요셉은 청년 때 총리가 됐어요. 다윗은 청년 때 왕이 됐어요. 바울은 청년 때 선교사로 파송됐어요. 지금 현재 예, 불신자든 신자든 간에 교회 아니든 바뀌든 간에 청년들은 예, 힘이 없어. 응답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이유를 빨리 찾아야 되겠죠. 그 이유가 요 세 가지에서 찾아야 된다. 예. 그래서 과거 문제가 끝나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 과거 문제를 끝내게 하시려고 문제를 드러나게 하셨단 말이에요. 문제를 드러나게. 그래서 드러난 문제 때문에 숨겨진 진짜 문제를 깨달아야 돼요. 이해되십니까? 아, 제가 이십 대 초반에 복음 듣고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요. 그때 드러난 거예요, 제게. 청년 때 문제가 드러났다니까. 그 드러난 문제가 이제 가정 문제로, 뭐 경제 문제로 막 드러난 거죠. 그때 이제 보통 청년들은요, 굉장히 당황하거나 낙심하거나, 뭐 어떤 사람은 뭐 그래 자살하거나, 어떤 사람은 막 공황장애 오거나 그럽니다. 그거 좀 봤어요. 여자친구랑 헤어졌다고 공황장애 와가지고 그때부터 집에서 안 나오고 이후로 사십 살, 오십 살 다 돼가는데 집에서 안 나오고 그냥 게임만 하는 거예요, 방에서. 청년이. 그 드러난 문제 때문에. 그러면 안 돼요. 되게 어리석은 거예요. 그 드러난 문제가 좋은 거예요. 그 드러난 문제 때문에 진짜 문제를 봐야 돼요. 그게 영적 문제예요. 그래서 답이 그리스도로 나야 그 과거는 끝난다니까. 예. 이해되십니까? 예. 그 과거 치유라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뭡니까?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어요. 그게 오늘이에요. 누명 쓰고 감옥 갔어요. 그게 오늘이에요. 다윗이 늘 고난당해요. 그게 오늘이에요. 그럼 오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을 축복으로 바꿔야 된다. 노예로 가도 괜찮아요. 거기에서 경제를 배워. 감옥 가도 괜찮아요. 정치를 배워. 고난 속에 모든 시편은 다 그때 기록했어요. 다윗이. 여러분 지금 뭐 여러 가지 어려움 있잖아요. 문제 막 오죠. 예. 그걸 축복으로 바꿔야 된다니까. 어떻게? 기도를 가지고, 그죠? 오직 유일성 재창조. 그게 삼백 퍼센트입니다. 그럼 하나님 미래를 준비해놨다니까. 예. 그 여러분의 문제가 메시지입니다. 예. 그게 시대의 문제예요. 그게 메시지라니까. 예. 그래서 어, 아니 이런 이런 시간표가 있잖아요, 저에게도. 그 그리스도를 알게 됐다니까요. 그리고 뭡니까? 오늘이 저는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없는 nobody, nothing. 굉장히 힘든 시간표. 요즘에 청년들이 힘든 일 안 하려고 하고 갈수록 우리 후대들이 힘든 일 싫어하고 어려운 일 피하고 그러죠. 예. 그 뭐 힘들게 살아란 말이 아니고, 예. 그걸 수용하고 초월하고 뛰어넘을 수 있는 오늘의 비밀이 있어야 된다니까. 예. 그래서요, 어느 날 총리가 딱 돼버리고, 어느 날 뭐 왕이 되고, 뭐 어느 날 부자 되고, 뭐 어느 날 목사 되고, 어느 날 사장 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죠? 예. 해보세요. 되지가 않습니다. 예. 되지가 않는다니까. 제게 이런 과거가 없었다? 그리스도 몰랐을 겁니다. 제게 만약 그런 어려움이 없었다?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사건, 그 사람 없었다? 아, 저는 지금 없습니다. 미래도 없습니다. 못합니다. 예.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전부 뭐냐? 축복이고 메시지라니까. 예. 내 같은 사람을 보면 답을 줄 수 있다니까. 그래서 오늘 일부 예배 메시지죠. 저 여러분은 세계복음화 축복의 사람들입니다. 예. 그 세계복음화 축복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과거를 빨리 복음화시키라니까. 예.
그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오늘 식사를 하면서요, 삼십 년 동안 머리가 아프다는 거야. 두통. 예. 두통약만 한 트럭을 먹었대요. 지금까지. 이십 대부터 먹고 지금 오십 대인데. 예. 지금도 안 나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과거 복음화하면 끝난다 했대. 병원에 가서 찍잖아요. 깨끗하대요. 예. 병원에 가면요, 아무 이상이 없어. 근데 머리가 아파. 저는 알아요, 왜 그런지. 예. 과거에 엄청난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다니까. 상처. 그걸 빨리 그리스도로 끝내야 돼요. 과거가 복음화돼야 된다니까. 예. 그래서 저랑 무슨 얘기를 하면 또 강단에서 말할까 봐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예. 목사님하고 뭔 얘기만 했다 하면 강단에서 얘기한다고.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여러분이 저에게 현장이기 때문에. 이름 얘기 안 하잖아요. 옛날에 이름 얘기하다가 아, 이름은 얘기하지 말아야 되겠다. <laughs> 이름 얘기 안. 과거 복음 하시라는 얘기죠. 예. 과거에 사기당한 것 때문에, 아까, 아까 그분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과거에 사기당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기당한 게 평생의 마음에 이 뭐야, 얹힌 게 돼가지고요. 계속 배가 아픈 거예요. 위가 아픈 거예요. 예. 그 병원 가서 뭐 찍으면 하나도 이상이 없어. 그 신경성이죠. 근데 그 신경성인데, 신경성이란 말은 이제 정신적인 거잖아. 예. 근데 알고 보면 그게 과거고 영적 문제잖아요. 예, 다 붙어가지고. 그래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엑스레이 상으로는 이상이 없다니까요, 여러분. 근데 그게 그리스도로 끝이 나야 된다니까. 다 이뤘다 했는데, 다 이뤘다. 요즘에 어, 그 공황장애, 우울증, 조현병, 이런, 음, 정신문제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아요. 근데 그 대부분이 뭐냐? 과거 복음화되면 없어져요. 예, 저도 있었어요. 과거 복음화되면 없어진다니까. 싹 다 여기 잡혀 있는 거예요. 이게 사단의 망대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복음은 뭐냐? 해방이에요, 해방. 양의 피를 바르고 나온 거예요. 끝! 예, 끝이에요. 예. 다 이루었다. 예.
그 진짜 과거 복음화 되면요, 예, 거의 모든 문제, 그죠? 다 문제가 아니구나. 그게 알게 되는데, 그래서 다 속고 있어요, 사단에게. 그 구원을 받고 나왔는데, 빠져나왔는데 왜 또 오늘 힘듭니까? 예. 그건 필요한 거예요. 예. 그때 뭘 해야 되느냐? 그때 기도를 해야 된다니까. 그래서 이번에 우리 교회 육십 일 집중인 여러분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시간표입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기도하자 할 때 하세요. 예. 릴레이 기도 할, 릴레이 기도 할 때 하시라니까. 이거는요, 어, 여러분이 응답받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내년에 우리 학교 시스템 놓고, 새뜰을 놓고, 예? 우리 성전 건축을 놓고, 예. 우리 이거는 분명한 한 계획이니까 도전하는 거예요. 예, 기도로. 그죠? 다 적고 가시고 마음에 결단하라 이 말이에요. 적으란 말은. 예, 뜻을 정하고 마음을 정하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결단하고 도전해야 된다니까. 예. 그죠? 자, 이제 그 전도 오해하지 마세요. 전도는 축복입니다. 축복. 뭐냐? 잘 보세요. 전도는 뭐냐? 모든 것, 특히 영혼, 영혼을 예비하셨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부르신 거예요. 이거 다 예비해 놓고 부르신 하나님의 최대 작전이에요. 하나님의 모든 계획이 여기 싹 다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구 절 십일 절 보면요, 열다섯 개 나라 명단이 나오거든요. 사도행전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띄워주세요. 시작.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 했죠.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자, 이게 뭐냐니까요. 하나님은 지금요 열방 가운데 제자를 다 예비하셨습니다. 예, 다민족을 예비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우리 예, 러시아 티케 들고 교회 왔어요. 예, 여러분 많이 관심 갖고, 예, 사랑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너무 귀한 우리 애들. 저 중에 한 명 이름이 예, 한막심? 저랑 종 같아요, 성이. 한시야. <laughs> 한막심. 손 들어봐, 한막심. 어. 옆에 스테파니. 잘생겼어요. 그 옆에 아네센? 원래 오늘 일곱 명 올 건데 어, 네 명이 실종됐습니다. 갑자기. <laughs> 기도해 주셔요. 예. 그 우리 저 티씨케이들 중학교 때부터 우리 옆에 있는 권사님이 그냥 일주일에 네 번씩 가가지고요. 만나가지고 맛있는 거 사주고 기도해주고 격려하고 힘주고. 예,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이 싹 예비해 놓으셨다니까.
아멘.
예, 러시아 사람을 한국에 티씨케이로. 그죠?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예, 앉은뱅이 일어난 사건이죠. 사도행전 육 장 칠 절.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십 절. 예, 다메섹에서 하나님이 바울을 꺾으신 사건이죠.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이 절 십오 절. 빌립보의 루디아죠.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데살로니가 야손이죠. 십팔 장 일 절 사 절. 아니 어떻게 로마에서 추방이 돼가지고 고린도에서 바울을 만납니까? 이렇게 해가지고요. 로마서 십육 장 일꾼들이 싹 다 줍니다. 오늘 우리 본문입니다. 일부 예배 본문입니다. 여기서 뭘 봐야 되느냐? 모든 사건, 모든 사람, 모든 장소. 예, 여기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전도 계획이 있어요. 이걸 보는 눈이 열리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만나도, 누구를 만나도, 어떤 일을 당해도, 어느 곳에 가도 뭐예요? 전부 전도의 눈으로 보셔야 돼요. 이걸 꼭 보셔야 됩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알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복음이 다 증거된 이후에 끝이 와요. 그래서 전쟁, 기근, 재앙, 막 별일 다 일어나도 복음이 다 증거된 이후에 끝이 나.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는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전도에 맞춰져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에 방향을 안 맞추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말씀 성취가 안 된다 그런 분들 계시는데요. 전도 속에 들어가면 말씀이 체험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 목적, 말씀을 이루시는 전부 이게 구원의 역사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리 성경 연구해도 안 됩니다. 예. 성경 백날 연구해봐야, 아무리 은혜로운 설교해봐야, 그죠? 은혜 받고 감동받고 끝이에요. 말씀은 뭐요? 살아서 역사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구원하고 관계가 있다니까요. 구원. 이 구원을 이루는 하나의 방법이 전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도 속에 있어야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성취돼요. 예. 그러니까 성경 보세요. 성경 전체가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전도는요, 기도 응답을 받는 가장 확실하고 빠른 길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왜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권세 주시고 권능을 주시느냐? 그죠? 전도 때문에. 그래서 모든 이 권세와 권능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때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언제 나타납니까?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 나타난다니까. 그 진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길이 전도입니다. 그래서 결론, 예, 구원의 길, 예, 여러분과 저에게 임한 이 구원 뭐죠? 예, 이 구원이 어떻게 됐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랬잖아요. 이번 주간에 여러분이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다니까. 그리고 생육번성 땅에 다스려 정복하라고 능력과 축복을 주셨어요. 이게 인간이에요. 원래. 그럼 문제가 온 겁니다. 원래 인간에게 문제가 없어요. 언제 시작됐느냐? 창세기 삼 장에서 시작된 거예요. 인간의 문제는 하나님을 떠난 게 문제예요. 그걸 보고 원죄라고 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그 유대인은 이 원죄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의 자녀가 된 겁니다. 이게 인간의 근본 문제예요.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 이걸 보고 영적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 영적 문제라는 걸 발견을 해야 그리스도가 답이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인간에게는 피할 수 없는 운명적인 멸망 상태가 왔어요. 영적 문제가 오기 시작한 겁니다. 영적 문제가. 영적인 고통이 온 거예요. 그리고 정신 문제가 온 겁니다. 마음의 문제, 안식이 없어요. 불안합니다. 예. 그래서 육신의 질병과 실패가 온 겁니다. 이게 순서라니까요. 그러다가 지옥에 갑니다. 그리고 후대에게 전달된다니까요. 예. 그 이걸 성경이 말하고 있는데, 예, 여러분이 뉴스를 보든지 영화를 보든지 뭘 보든지 신문을 보든지 간에 이 눈으로요 볼 수 있어야 된다. 그 근본 문제예요. 예. 그 여기서 빠져나오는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우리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 위에서, 그렇죠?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신 거예요. 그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방법이 뭡니까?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피 흘리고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마귀의 일을 멸하신 겁니다. 그 선지자요, 제사장이요, 왕이요. 요 세 개를 합쳐서 그리스도 이렇게 말해요. 그리스도로 오신 분의 이름이 뭐냐? 이 그리스도로 오신 분의 이름이 예수. 예수. 그래서 사단은 예수 그 이름만 들으면요 막 벌벌 떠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흑암은 아무 힘이 없이 결박되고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령이 내주하시는 거예요. 이게 구원입니다. 외적인 변화, 잠시 변화가 아니에요. 근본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 속에 내 속에 영원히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인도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셔야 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인도하신다니까. 예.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걱정되는 일이 있어도요, 이 언약 딱 붙잡으시라. 오늘 새벽에 전화가 왔다니까. 새벽에 <clears throat> 저 함양에 있는 우리 큰아들이요, 전화 와가지고 막 이 막 너무 아파가지고, 예, 너무 아파가지고 밤 한숨도 못 자고, 그래서 선생님이 전화 왔어요. 아파가지고 응급실 갔다 왔고 뭐 걱정되겠죠. 예. 그때 그 속에 성령이 계시고 하나님이 붙잡고 인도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하시고, 그죠? 걱정할 필요 없다. 자식 아프면 마음이 걱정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뭐 아플 때마다 걱정해야 되겠네. 예. 걱정되죠. 그냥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가로 열고 자식이 아플 때는 예외. 그렇게 썼습니까? 나는 항상 그때그때마다 생각합니다. 그래, 저러다가 천국 가면 끝. 맞잖아요. 어떡할 거예요? 안 갔으면 좋겠지만 간다고 치고 갑자기 괜찮지 뭐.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그죠? 천사. 지금도 하나님 천사를 보선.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흑암이 열받대요. 권세 주셨습니다. 뱀과 전갈을 밟는 권세를 주었노니. 예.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 천국 심요. 우리의 배경은 하늘에 있는지라. 뭐가 걱정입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요, 세계복음화할 축복의 사람들이다. 예. 너희는 모든 민족으로 가서 한 주간도 세계복음화의 축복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복음을 주시고 세계복음화할 축복의 사람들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전도의 대열 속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구원의 비밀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